지은 건 방송 지은할 수 있는 거. 음. 좋아, 좋아. 가슴에 흘렸어? 어머! 아, 뭐야! 너네 가슴만 유심히 본 거야? 아, 진짜 니네 이런 걸 원하는 거지. 아, 진짜.
어머! 어머! 가슴에 떨어졌네. 어머! 너네 가슴만 본 거야? 아! 아우!
브로콜리랑 오징어 데쳐서 먹어야 다이어트지.
아, 씨발 축축해. <laughs> 아, 씨발 오줌 싼 것처럼 젖었네. 아니, <laughs> 흘리고 먹을 나이가 아니라. 나 지금 가슴에 딱 떨어졌잖아. 짜증나.
노력은 했지만 1패.
뭐! 가슴에 떨어졌잖아. 나 A 아니라니까.